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명소는 고성 당항포 관광지입니다. 고성 공룡엑스포 파크로 널리 알려진 곳이지요. 성인 입장료가 칠천 원이고 주차료 삼천 원 별도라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도 공룡 엑스포 개최 기간에는 성인 입장료가 만 팔천 원이었다니 좀 비싸도 그냥 감수해야겠습니다. 엄청난 크기의 공룡의 문을 통하여 공룡 테마파크로 들어갑니다. 입장하니 영화 주라기 공원의 한 장면을 재현해 놓은 듯합니다. 잠깐 동심으로 돌아가 아득한 옛날 공룡시대를 거닐어 볼까요? 공룡이라는 dinosaur는 그리스어로 무서움을 뜻하는 데노소와 도마뱀이란 뜻의 saur가 결합하여 무시무시한 도마뱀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공룡은 약 이억 삼천만 년 전에 처음으로 지구상에 나타나 일억 육천만 년 동안이나 지구를 군림하며 살았습니다. 즉, 중생대에 처음 나타나서 백악기 말까지 지구를 지배했던 파충류이지요. 원형 지붕을 한 예쁘장한 건물은 공룡나라 식물원입니다. 공룡시대에 살았던 희귀수종인 올레미 소나무를 비롯한 희귀수목과 고성군의 십 대 농산물을 비롯한 특용작물 등이 우리들을 반깁니다. 그 어느 식물원보다 다양하고 아기자기하여 볼거리가 넘칩니다. 살아 숨쉬는 자연 속을 잠시 거닐다 보면 저절로 힐링이 되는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커다란 공룡 두 마리가 마주보는 형상을 하는 건물로 갑니다. 한반도 공룡 발자국 화석관으로 공룡 발자국 화석 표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이들과 놀이 체험을 할 수 있어 교육적으로 도움이 되겠네요. 귀여운 공룡에 대한 영상도 상영되고 있습니다. 휘황찬란한 조명으로 장식된 거울길을 따라가면 파이브 디 입체영화 상영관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원형 스크린에서 입체 안경을 쓰고 영화를 보면 살아 움직이는 공룡을 보는 것처럼 실감이 납니다.
다음 관람 장소는 공룡 캐릭터관입니다. 여러가지 공룡 캐릭터들이 재미있는 동화의 세계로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휘황찬란한 조명과 함께 움직이는 공룡 캐릭터가 가득하여 어린이에게 꿈과 용기를 심어주어 최고 인기 전시관이지요. 공룡은 그 수와 종류가 얼마나 될까요? 지금까지 알려진 것만 오백여 속이 넘고, 하지만 미발견까지 추정하면 삼천사백여 속이라고 예상된답니다. 번성했던 공룡은 백악기에서 지구상에서 자취를 감추었고, 단지 그들의 후손인 새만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이제 언덕 위에 성곽처럼 보이는 엑스포 전시관으로 갑니다. 엑스포 주재관은 엑스포 메인 본부 같은 곳인데, 아치형 다리를 건너 엘리베이터를 타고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엑스포 전시관으로 들어서면 대형 공룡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공룡의 울부짖는 소리와 살아 움직이는 듯한 공룡을 바라보면 마치 주라기 시대로 시간여행을 떠나온 느낌이 듭니다. 사파리 영상관은 포디 영화인데 코로나로 인해 상영하지 않았습니다. 엑스포 전시관 꼭대기에 마련되어 있는 하늘 정원으로 갑니다. 옥상이 정원으로 꾸며져 있어 쉼터로 그만인 것 같습니다. 당항만 전체가 한눈에 보일 정도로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하늘정원 동쪽 끝부분으로 이동합니다. 저 멀리 푸른 바다와 해변은 볼수록 가슴이 후련해집니다. 고성 당항포랜드에는 놀이기구가 몇 가지 있습니다만 비수기 평일이라 관광객 수가 거의 없어 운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당항포관광지로 향하는 미끄럼틀이 있군요. 긴 터널을 신나게 미끄럼을 타며 내려가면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어 마냥 신바람이 납니다. 미끄럼틀 길이가 무려 백십사 미터에 이르기에 엉덩이가 얼얼할 정도이지만 재미가 제법 쏠쏠합니다. 여기서부터 서쪽으로 계속 가면 당항포관광지로 이어집니다. 손님이 전혀 없는데도 공룡열차는 운행하고 있군요. 요금은 편도는 천 원이고 왕복은 이천 원입니다. 고성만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한적한 도로를 혼자 걷습니다.
여기에는 거북선을 실물 크기로 재현해 놓았군요. 이제는 낡아 안전사고가 염려되어 내부 관람은 할 수가 없네요. 거북선 뒤쪽으로 장군의 투구 모양의 전시관이 있습니다. 충무공 디오마라관이라고 합니다. 중간중간에 볼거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당항포 대첩을 기리는 전승탑입니다. 일본군을 무찌른 장군과 병사들의 모습이 위풍당당합니다. 당항포 해전관으로 들어갑니다. 건물에 들어서면 당항포 해전 당시 모습을 재현해 놓았습니다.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져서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당항포 해전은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두 차례에 걸쳐 왜선 쉰일곱 척을 전멸시킨 해전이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넋을 기리기 위한 사당인 송충사입니다. 외삼문과 내삼문을 차례로 지나면 본당이 나옵니다. 본당 내부에는 이순신 장군의 영정과 위패가 봉안되어 있는데 문이 닫혀 있어 참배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얼과 정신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커다란 비가 세워져 있는데 임진란창 이공신 현충탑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고성지역의 의병 사십사 인의 공을 기리는 탑이라고 합니다. 당항포 관광지는 무수한 볼거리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고성 자연사박물관입니다. 다양한 자연사 자료를 전시하여 관광과 교육의 공간으로 이용되지요. 주변에 살고 있던 야생동물을 비롯하여 공룡으로 유명한 고성이라 공룡의 발자국을 볼 수가 있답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관인 점을 유의해야겠습니다. 박물관 부근에 고성 수석전시관이 있어 들렀습니다. 수석을 들여다보면 볼수록 자연이 만든 예술작품 그대로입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평범한 돌들도 전문가의 손으로 갈고 닦으면 그야말로 뛰어난 명품으로 탈바꿈되겠지요. 전시물 대부분이 기증품이라는 점이 놀랍습니다.
모험을 즐길 수 있는 놀이기구도 엄청나게 있군요. 해안가 산책로를 따라 잠시 걸어봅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며 근사한 해변을 감상하노라면 저 멀리 알을 깨고 나오는 공룡 모형을 한 건물이 있습니다. 데크로드를 따라 공룡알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선명하게 찍힌 커다란 공룡 발자국이 있습니다. 모형이 아닌 실제 화석을 보니 색다른 느낌이 듭니다. 데크로드를 따라 계속 걸어가면 엑스포 파크로 이어집니다. 평일이라 북적거림 없이 한가로이 거닐 수 있어 좋았는데요. 관람을 마치고 나면 비싼 입장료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하기 정말 좋은 곳이랍니다. 당항포 관광지에 오셔서 많은 재미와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